갤럭시 유저가 아닌 분은 핸드폰 갤러리상에서 사진 몇 장으로 영상 만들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틱톡 어플에서 바로 만들어 봅시다. 어플 클릭. 여기 어, 우리 정국이 귀여운 거 나왔으니까 좋아요 꾹 눌러서 repost 습관적으로 해주시고요. 맨 아래 플러스 표시 클릭. 그럼 오른쪽 아래 업로드 클릭. 그럼 위에 모두 동영상 사진 글씨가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사진 갖고 만든다 그랬으니까 사진 클릭. 그럼 사진 글씨 위에 보면 선택이라고 돼 있네요. 그거 체크해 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빨갛게 체크 표시 나오고 내가 영상 만들고자 하는 사진 다섯 장 정도, 다섯 장이면 십오 초 되니까 적당합니다. 그러면 사진 아무거나 클릭, 아무거나 합니다. 그럼 오른쪽 아래 다음 글씨 눌러주시면 어라? 이건 영상이 아니네요. 이렇게 넘어가는 거네요. 그러면 뒤로 가게 하세요. 삭제. 그러면 왼쪽 아래 오토 컷 처리 중이네요. 오호, 간단한 뮤비처럼 영상이 나옵니다. 그러면 똑같이 오른쪽 하단 다음 버튼 눌러서 blah blah blah, 그리고 반드시 음원 추가 꼭 해주셔야죠. 안 하시면 꽝이라 그랬습니다. 근데 나는 이 영상을 활용해서 틱톡 워마 없이 만든 다음에 인스타, 유튜브에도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오른쪽에 세로로 쫙 글씨들 보이죠? 그리고 맨 아래 화살표 있네요. 그러면 클릭하시고 글씨들을 잡아서 끌어서 위로 올리다 보면 맨 아래 글씨 나옵니다. 저장. 그럼 요거 저장을 눌러주시면 내 갤러리에 틱톡 워마 없이 저장되네요. 안녕.